제가 먼저 해놨어요.
네, 안녕하세요. 민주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또 찬유티비랑 같이 있어요.
흑기사 파괴! 흑기사 파괴! 너무 약해, 약골!
오늘은, 오늘은 찬유티비님과 함께 할 건데요.
좀 잡을게요.
찬유티비님.
네!
어, 제가 얼마나 강하냐면, 어, 제가 좀, 어, 이거 고, 중수 정도 돼요. 중수.
왜 고목나무, 버섯 고목나무를
그, 그 정도 돼요. 이거 천으로 얘를 벌써 오백만을 깎았어요. 이제 어, 이 게임에 대해 간단 설명드리자면, 어, 이런, 이런 얘, 이렇게 약한 얘, 얘는 처음엔, 처음 하시는 분들이면 완전 셀 거예요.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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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그쵸?
이 보스 던전에는 처음에 철거용지 이것도 어렵거든요. 근데 처음, 처음 스킨은 스킨 상점에서 이런 걸 코인 터치해서 얻는 건데, 코인을 기본 스킨은 이런 거고요.
맞아요. 어, 스킨 삼 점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저는 이미 꼬마 악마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건물 철거는 이렇게 닫는 거고, 아이템창 쓰레기를 버려보겠습니다.
음, 진짜.
<laughs> 쓰레기 버리고.
아, 진짜. 어, 그러니까 또 이걸로 공격력 보스크로도 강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아이템으로 이런 거 수익 같은 걸 할 수 있어요.
공격력, 제한 시간 이런 걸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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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시간, 시간, 시계표 보이시죠? 찬이티비님. 찬이, 찬이티비님도 중수정군 돼가지고,
대결에는 이런 게 처음에는 이런 애를 잡는 건데 이 돌을 터치하면서 이렇게 깨부수는 거예요. 이렇게 이기면은 win, 보상대.
어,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게 있는데, 태블릿으로, 태블릿으로 이 게임을 하시면은 다섯, 다섯 손가락으로 다 이렇게 누르는 게 좋아요.
이런 애들도 이렇게 잡습니다.
두 번씩.
뭐요?
빠르게. 오리공둥이 같이.
그렇죠? 일단 이런 나무들을 파괴해서 그 앞으로 나가는 게임입니다. 한번 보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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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괴, 어, 이런 성이나 나무 집 같은 그런 구조물들을 파괴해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영상입니다. 어, 이건 이 편으로 나중에 만들게요. 나중에 만들게요.
스킨을 여기서 있는 걸 다 사보겠습니다.
저도요.
겁나 좋죠.
음...
음, 다 사보겠습니다.
다 샀어요.
그리고
민주티비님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잠깐만요. 이거 사고 있어요.
다 샀어요, 전.
저도 다 샀어요.
봐봐요.
저도 다 샀어요. 전 창티비님만 이 중에서 뭐가 제일 멋져요?
저는 지티씨 얻은 거예요. 지티씨 갑자기 광고 제거 하시겠습니다 나와가지고 결제했어요.
거짓말. 진짜요?
네.
돈 많으시다 보다.
오십이면은 마귀 거목을 한번 부숴줄게요. 마귀 거목은 있을까요?
저는, 저는, 아, 맞다! 이걸 설명 안 해드렸네요. 파괴자 키우기는 이런 이상한 노래가 들려요. 그쵸?
응.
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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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상한 노래가 들려요. 그래서 뭐, 어, 음, 음, 건물 철거하면 나가고요.
음. 마귀 거목을 한번 처치해봅시다.
잠깐만. 얘 이거 봐. 어몽어스 캐릭터 같잖아. 얘? 포탑?
맞네.
어머.
저거 하고 봐봐요. 능력 치는 이거 못 죽이면은 봐봐요.
더블 배럴은 두 개. 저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어몽어스 캐릭터
찬유티비님!
안 넘어가요.
아, 안 넘어가네요.
민주티비님 벌써 백만 원 얻으셨네요.
아, 백만 없는 건 지금은 껌이죠, 뭐.
껌이야? 그럼 또 그러면 너 다 껌이라면
아, 하지마.
껌이라며.
좀 힘들게 모았습니다.
그건 거짓말이고요.
어, 야, 이제 진짜 끝나간다!
안 끝나가요.
끝났습니다.
석수 이겼네요.
썩소.
쏘 이겼다. 쏘 이겼다.
썩썩썩썩 썩소 이겼다.
저도 한번 이기려고 달려가 보겠습니다. 응?
근데 지금 이 체력이 뭐하는 짓일까요? 제가 공격력을 올려보겠습니다.
제한 시간을 올려보겠습니다.
응?
그리고 보스를 이겨보겠습니다. 마귀의 감옥. 야, 봐봐. 야, 내 초 봐봐. 내 초 봐봐. 이러면 끝난 게 이상하겠어.
대결. 저는 디치, 디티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 초 됐는데 바로 반피 깎인 거 보이, 키 깎인 거 보이죠? 빨리 빨리 끝나면
대결, 티티씨.
든든든든든든든든든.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대결, 똑같이.
야, 이거 봐봐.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이거 맞추기 쉽거든요.
이제 끝, 끝나갑니다.
네, 괴물이 나왔어요.
보스예요, 예. 근데 남은 시간. 근데 남은 시간 초. 남은 시간 이십 초 동안 이 녀석을 다 잡을지 의문입니다. 응, 아니고요. 하지 말고요. 이겼다! 이겼다. 에이, 이제 마귀의 감옥을 이겼고요.
이제 제거했다.
드디어 우리 끝까지 괴롭혔던 개,
오,
란, 야, 야, 도와줘, 빨리!
그래야지.
빨리 도와줘!
삼 분 남은
<laughs>
공포의 시간.
어, 지금, 지금 이제 껌인 거 맞았네요. 지금 이백만 원 벌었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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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깎아, 개고랜턴 반피 깎았는데, 이게 무슨 짓인가요? 에이. 개고랜턴 반피는 깎은 걸로 합시다. 반피는 깎았는데? 야, 근데 개고랜턴 반피 깎았어.
마왕의 하수인 잡았어. 뭐?
마,
마왕의 하수인 잡았어.
마, 뭐.
망해 하수인?
응.
오, 어딘데? 망 하수인. 거짓말. 거짓말. 얘를 잡았어? 평면같이 생긴 얘는.
아, 계속 해봐, 계속. 계속 터치하면. <laughs> 다 웃겨.
아이, 광고네. 아, 진짜 이게 싫어. 찬티비님, 얘 어떻게 죽여야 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거 안 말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지금, 아, 아니.
근데 이거 사실 마크 게리 모드예요. 맞죠?
아,
사실 파괴 모드, 파괴자 모드였는데. 이렇게 엄마.
아, 아, 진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맞다. 이 게임에, 아, 맞다. 아이템 창이 있는 걸 안 알려줬네. 그치?
야, 아이템창 말하면 또 쓰레기 버려야 돼.
어, 아이템 창이 있는데, 그건 쓰레기 버리는 거라서 아이, 안 알려줄게요.
존나 좋아, 쓰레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
사실 안 빠빠.
<laughs> 아, 아, 빠빠.
네, 안 빠빠.
안 빠빠요. 빠빠인 척 하신, 이제 중, 어, 어, 빠빠인 척, 어, 이제, 이제 끝나려고 하신 분들.
어, 어. 지금 칼 두 개가 나왔어요. 이런 구조물들을 잡으면서 가는 건데, 아, 맞다. 이 게임의 상점으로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여러 가지 모, 몹을 하는 거야.
어, 그리고 제가 봤어요? 뭐야? 봤어요? 봤어요? 제가 이거, 근데, 근데 이건 언제, 어, 이건 언제 파괴하냐면요. 한, 전 김, 건물 파괴만, 파괴한 데만 집중하겠습니다. 이거 다, 공격력에 다 투자해야겠어, 그냥. 엄청나게 강해지게.
저기요, 아이템창 보세요.
아, 싫어요. 쓰레기 버리기, 쓰레기 버리기 싫어요. 쓰레기 버리기 싫다니까요? 안 돼, 쓰레기.
아, 쓰레기. 아, 갑자기 쓰레기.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진 거죠? 타니티비님?
몰라요.
어, 조금만.
저기요. 위에 터치해봐요. 봐봐요. 아이템 끄고, 끄고.
왜요?
겁나 빨리.
놓고. 응, 야, 내 침대 아빠는? 그럼 더 해야지. 더블 배너! 난 건물 파괴만, 건물 파괴하는 데만 집중할 거야.
맞아.
저, 여기가 데미지입니다. 코인 있는데 밑에. 칼.
자, 제 콘텐츠 또 괴롭혔는데 좀 잡아보세요.
안 돼요.
겁나 짜증나요.
한번 지금 싸워보세요. 아, 아. 왜 때려? 어. 그리고요. 지금 이 정도 파괴됐습니다. 지금, 지금 이 정도 파괴됐습니다. 타임티비님. 조금 파괴됐어요. 이 정도 파괴됐어요.
네.
음, 음, 음. 파괴자 키우기 한데. 아, 너무. 이거 파괴자 키우기 맞아? 노가다 키우기 아니야? 슈퍼 노가다?
자, 이거 땅 파기보다 어려운데?
맞아.
땅 파기는 그래도 자동이어서 괜찮, 괜찮은데 얘는 좀 무서워. 응? 야, 너 유튜브 봐.
뭐야?
유튜브.
그럼 네가 역전하려고?
그걸 아주 알지.
야, 두 배 차이 난다. 너하고 나하고 데미지가.
아, 진짜 힘들어. 아, 진짜 힘들어. 이거 계속 부시고 있습니다. 하는티미님은 어디까지 하셨나요?
왜요?
성 됐나요? 아직도 성 안 됐어요.
다시 기다리죠.
전, 전, 전 잠깐만 기다려볼게요. 편집, 편집하고 올게요. 편집하고 왔습니다. 이제 이거 곧 깨질까요? 어, 에, 오, 어.
아파트네요. 다시 아파트가 됐어.
아까가, 네가 아까 집이었으니까 더 강화돼서 아파트가 된 게 아닐까?
나 시작할 때도 아파트 아니었어?
아, 아니야, 그럴, 난,
나 시작할 때 나무인가?
응. 아, 아, 너무 힘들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아니, 아유, 어.